예레미야 30장부터 33장은 위로의 작은 책이라 불리는 그런 부분입니다. 특별히 예레미야 전체를 볼 때에도 정말 그 위로의 작은 책이라 부르는 이유는 뭐냐면, 그리고 회복과 그리고 소망의 메시지, 위로의 말씀들을 집약적으로 모아놓았기 때문에 그렇게 불리고 있습니다. 30장 2절 한번 볼까요? 약간 앞으로 가십시다. 제가 읽겠습니다. 이스라엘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이와 같이 말씀하여 이르시기를 내가 네게 일러준 모든 말을 책에 기록하라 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여기에서 말하는 책이 의미하는 게 바로 30장부터 33장의 내용인 것으로 보입니다. 이제 곧 재난의 날이 닥치겠죠. 야곱의 환난의 때는 올 거예요. 그것은 무서운 심판이 될 것입니다. 그러나 이 모든 심판이 지날 때, 이 모든 것이 지날 때 분명히 하나님은 바벨론의 멍에를 다시 깨뜨리실 것이고, 그리고 그걸 꺾어버리시고, 그리고 이 모든 일을 이룰 하나님이 일으키신 왕이 있을 것이라고 말합니다. 30장 9절 한번 보십시오. 그 왕은 다윗 왕이라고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이것이 무슨 말일까요? 그 다윗 왕은 어떤 일을 행하게 될까요? 하지만 그 구체적인 내용이 오늘 본문에 나옵니다. 우리는 다윗 왕이 누구인지, 그가 역사 가운데 어떤 인물인지에 대한 힌트를 여기서 얻게 됩니다. 라헬이 자식이 없어 울고 위로를 받는 것을 거절했다고 말하는 것은 사실 쉽게 이해할 수 있는 말씀이 아닙니다. 우리는 라헬이 어떤 인물인지 알죠? 남편 야곱에게 사랑을 받았지만 아이를 갖지 못했던 그런 여인이었습니다. 하지만 결국 두 아들을 얻게 되죠. 요셉과 베냐민을 얻게 되고 베냐민을 낳다가 죽게 됩니다. 지금 역사적인 맥락에서 보면 이 라헬의 눈물과 애곡은 이 낳은 요셉의 아들들의 그 지파가 북이스라엘에서는 유력한 집안이 되는데요. 에브라임과 므낫세가 됩니다. 그래서 근데 그들이 북왕국의 멸망으로 역사 가운데 사라져버린 것을 비유적으로 그 슬픔을 말하는 게 라헬의 애곡입니다. 그런데 그 라헬이 라마에서 슬퍼하고 또 통곡합니다. 근데 이 라마는 유다가 함락되었을 때 백성들이 바벨론으로 끌려갈 때에 지나가게 되는 그런 성읍이 됩니다. 그래서 예루살렘 북쪽에 8km 지점에 위치한 곳이죠. 그래서 포로로 끌려갈 백성들, 이제 곧 유다 백성들도 끌려갈 텐데 그 일에 대한 슬픔을 라헬의 애곡으로 표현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남편의 사랑을 받았던 라헬, 어쩌면 신랑 되신 하나님, 신랑 되신 예수님의 사랑을 받은 교회 이스라엘은 그들의 죄 때문에 쫄딱 망해가지고 쉽게 말하면 자기의 죄 때문에 포로로 끌려가는 거예요. 그 슬픔, 그 처량함을 라헬의 애곡을 통해서 우리에게 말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하나님께서 유다 백성이 바벨론의 손에 짓밟힐 것이지만 울지 말라라고 오늘 말씀에서 말하고 있습니다. 라헬의 눈물을 닦아주겠다라는 것이죠. 그걸 약속하고 있는 거예요. 왜냐하면 결국 최후에 소망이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근데 여기 라헬에 대한 언급은 나중에 마태복음 2장 16절에서 18절에서 그대로 인용되는 말씀입니다. 예수님이 태어나셨을 때 헤롯 왕이 베들레헴의 근처에 있는 다 라마가 속한 지역인데요. 그곳에 있는 어린아이들을 학살하게 됩니다. 그때 많은 어머니들이 자식을 잃은 것 때문에 슬퍼하며 통곡하죠. 참 인간의 완악함, 참된 왕을 거절하는 인간의 완악함으로 말미암아 정말 무서운 유아 살해가 일어나고 미래가 없고 자식을 잃은 어머니가 무슨 미래가 있겠습니까? 마치 라헬이 두 아들을 다 잃어버리고 애곡하는 것처럼 그렇게 애곡하는 장면이 동일하게 이제 한 역사 속에 지금으로부터 2000여 년 전에 정말 그 라헬이 라마에서 울고 있는 그 장면이 베들레헴에서 벌어지죠. 얼마나 절망스러운 일인지 몰라요. 하지만 30장 9절에서 말한 다윗 왕이신 예수님은 이제 죄의 포로가 된 그 백성들의 멍에를 깨뜨리시고 그들을 모든 포박을 끊어버리시고 그들에게 자유를 주실 것입니다. 그렇죠? 바로 그 일을 행하신 분이셨죠. 그래서 30장 9절이 말하는 것처럼 이제 그 백성들은 하나님 여호와를 섬기며 여호와가 그들을 위하여 세운 다윗 왕을 섬기게 될 것이라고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31장 19절, 하나님의 은혜를 경험한 에브라임은 이제 하나님께서 그들을 돌이키게 하신 후에 뉘우쳤고 교훈을 받은 후에 이제 자책하기 시작하는 거예요. 저 우리의 멍에를 깨뜨리기 위해서 오신 참된 다윗 왕, 그리고 십자가에 달리신 그 다윗 왕을 바라보면서 그 아래에서 여인들이 자신의 마음과 그리고 마음 몸을 치면서 애곡하게 되는 것이에요. 18절, 그는 자기가 받은 징계가 유익한 것이었다고 이제 고백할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이제 처녀 이스라엘을 예전에 붙잡혀갔던 그 길을 지나 돌아오게 하시면서 여자가 이제 남자를 둘러싸게 될 거라는 표현을 쓰고 있습니다. 이 표현은 하나님의 은혜로 말미암아 믿기 어려운 일이 일어날 것인데, 그건 포로로 끌려갔던 그 여인들이 돌아와서 이제 남자 곁에 둘러싸게 된다는 것이죠. 이 남자는 신랑 되신 하나님을 말합니다. 신랑 되신 하나님 앞에 모여서 둘러싸서 그들이 이제 자책하고 그리고 넘어졌던 이들이 그 신랑을 기쁘게 또한 맞이하게 될 거라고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마치 하나님께서 정말 그 신랑 되신 주님께서 다시 돌아와서 우리를 포옹하기 원하시는 그러한 장면을 말해주는 것이죠. 이렇게 이스라엘은 다시 복을 얻게 될 것입니다. 하나님은 우리 예레미야 1장에서 봤죠. 예레미야는 그 땅을 뽑고 회파하고 멸하는 그런 심판의 메시지와 함께 다시 세우는 메시지, 그리고 회복시키는 메시지가 있다고 했는데 그 말씀이 그대로 31장 27절로 28절에 그대로 나옵니다. 깨어서 그들을 뿌리 뽑으며 무너뜨리며 전복하며 멸망시키며 괴롭게 하던 것과 같이 이제 내가 깨어서 그들을 세우며 심으리라. 여호와의 말씀입니다. 이 소망의 메시지를 지금 주고 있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회복시키실 때 이제 그들과 새로운 언약을 맺을 것이다 라고 31절에서 말하고 있습니다. 이 언약은 옛적 광야길에서 그들의 조상과 맺은 그 언약과는 다른 것이다 라고 말합니다. 그 언약은, 그 법은 돌 위에 새겼지만 이제 하나님의 말씀을 마음에 새기는 때가 올 것이다 라고 말씀하고 있죠. 그 일은 그리스도의 대속의 사역을 통하여 정결하게 된 마음 가운데 성령님의 임재를 통하여 성취된다는 걸 고린도후서 5장 3장 5절로 18절에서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 언약은 이미 이루어진 것이죠. 할렐루야. 오늘 본문은 넘치는 위로를 담고 있는 책입니다. 하나님의 위로가 가득합니다. 그 위로는 그리스도의 대속의 죽음을 바라볼 때에 우리에게 만져지고 느껴지는 은혜인 줄 믿습니다. 우리의 삶이 때로는 내 죄 때문에 포로와 같은 그런 사람, 우리를 옴짝달싹할 수 없이 마음이 묶이고 얽매이고 슬픔이 가득 차는 순간이 있습니다. 때론 내 죄 때문에 세상에서 수치를 당해도 합당하다라고 생각할 정도로 수치스러운 경험을 우리가 갖게 됩니다. 마치 이스라엘 백성이 포로로 끌려갈 때 그 수치스러움, 그 부끄러움, 한번 창피를 생각해 보십시오. 그게 남 탓이 아니라 내 죄 때문에 그렇게 되는 것이죠. 교회도 그렇습니다. 미래가 없어 보이고 회복의 소망이 없어 보일 때가 있습니다. 그런데 우리에게 다윗 왕이 있습니다. 참된 왕, 다윗의 자손 예수 그리스도가 우리에게 있습니다. 항상 우리 구주 예수님을 바라보십시오.
모든 수고하고 무거운 짐진 자를 짐을 가지고 우리 구주 예수님께 나아가십시오. 그분이 우리의 모든 짐으로부터 우리를 자유케 할 것입니다. 우리의 모든 삶의 멍에, 죄의 멍에, 그 모든 걸 십자가 위에서 다 부러뜨린 예수 그리스도를 바라보십시오. 그분만이 우리에게 소망입니다. 이곳을 보며 우리가 그 은혜 때문에 우리를 자책하고 돌이켜 지금 이 자리에 모여서 또 기도하고 있지 않습니까? 신랑 되신 예수님의 곁에 주위에 모여서 그분을 예배하고 또 그분께 기도하고 있지 않습니까? 이 자리에 그런 자리인 줄 믿습니다. 그분을 믿고 나아가며 기도하였으면 좋겠습니다. 왜 하나님께서 우리와 같은 자에게 여전히 그런 은혜를 베푸시고 언약을 맺어주시는지, 또 왜 은혜로운 이 말씀을 주시는지요. 오늘 우리의 현실이 암울하고 그리고 어려울지라도 이 약속을 주신 하나님을 신뢰하며 나아갔으면 좋겠어요. 그리고 하나님의 약속 안에 주어지는 너무나 큰 확신이 있어요. 그것은 종국에 우리가 분명히 그 하나님이 다시 오실 것과 예수 그리스도가 다시 오실 것과 분명하게 그 나라가 완성될 걸 믿기 때문에 우리 안에 소망이 있다는 걸 기억하십시오. 구속의 역사에서 이스라엘 백성과는 달리 우리는 이미 그리스도의 대속의 사역 위에 서 있습니다. 그래서 저 구약의 백성과는 다른 확신 가운데 서 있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신실하심을 우리는 십자가 사건을 통해 이미 본 자들입니다. 그러니 이제 오늘 내가 원하는 방향으로 인생이 안 흘러가도, 작게 작게 내 계획이 틀어져도, 내 생각과 다른 일을 만날 때에도 하나님의 약속을 신뢰하고 기도하고 주님의 능력, 내 안에 계신 성령님과 함께 주의 약속을 이루어가는, 주의 말씀에 순종해가는 이 한날이 되시기를 축원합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